은퇴의 기술. 황인철 가림. 호모 헌드레드 백 세 시대 도래. 육십 세에 은퇴한다고 가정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진 사십 년의 시간. 이는 축복인가 재앙인가? 장수를 축복으로 만들 수 있는 비법 다섯 가지. 은퇴 후 사십 년을 노년기가 아니라 새로운 중년기로 개척하라. 일. 평생현역으로. 한그로영 농조합의 강태희 회장은 퇴직을 십 년 남겨둔 시점에 완주의 땅을 매입 후 귀농 단계를 밟았다. 일 년 과정에 농업대학을 다녔고 조경 전문가, 생태문화 안내자, 지역 디자인 과정, 숲해설가를 공부했고 목공을 배워 시작한 목공 동아리에서 제작 의뢰를 받아 법인이 탄생되었다. 이. 건강 수명 챙기기. 적게 먹고 적당한 운동을 필수적인 습관이다. 특히 치매를 잘 관리해야 한다. 치매는 본인도 힘들지만 가족에게 더 큰 고통을 요구한다. 운동, 식사, 독서를 즐기고 특히 가족과 친구들과 자주 소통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한다. 치매 조기 검진도 받아보자. 치매는 젊어서부터 관리해야 한다. 삼. 자산관리. 오십 대는 국민연금 받기 전 소득 공백기를 준비해야 하고 자녀 결혼 자금이 필요하다. 육십 대는 의료비가 절대적이다. 종잣돈을 마련해 분산 투자하라. 저축뿐 아니라 채권, 주식, 펀드에도 골고루 투자해 준비해야 한다. 사. 공동체 생활. 은퇴 후에 더 외롭다. 소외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이럴 때 이웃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면 어떨까? 먼저 이웃들에게 다가가 인정하고 칭찬을 해보자. 훈계보다 경청과 맞장구를 쳐보자. 오. 팔만 시간의 해피 라이프. 평생교육과 자원봉사로 자기계발을 해보자. 팔만 시간은 또 하나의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다. 주민자치센터를 활용하면 저렴하게 배울 수 있다. 깊게 공부하면 전문가가 되어 책을 낼 수도 있다. 죽기 전에 내 이름으로 된 책 남기는 것. 멋지지 않은가? 은퇴를 두려워하지 말자. 은퇴야말로 자신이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할 절호의 찬스이다. 자신이 바라는 삶은 무엇인가? 에 답해보자. retire는 retire로 다시 타이어를 갈아 끼운다는 뜻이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원하시나요? 어떤 제약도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어떤 일을 하시고 싶으신가요? 은퇴를 앞둔 시점. 지금이 가장 멋진 시간입니다. 책 속의 질문입니다. 저는 삼십 대에 은퇴를 하고 시간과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문성을 키우고 브랜드를 만들고 있고요. 매주 독서 토론에 참여해 평생교육을 실천하고 있지요. 재테크 공부도 게을리하지 않고요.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고 많이 웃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았답니다.